인생 한 달 남았다 이렇게 가정하고 지금 저희들이 이제 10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이. 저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한 번 사는 인생들인데 정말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잘 산다고 하는 의미는 뭐 여러 번 설명드렸죠. 돈 많이 벌고 뭐 출세하고 이런 의미가 아니라고 하는 거. 그게 더 이렇게 절박하게 느껴지는 게 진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어제 나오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우리 김종기 권사님이 걷는 게 문제가 생겨가지고 또 병원에 입원을 하셨습니다. 3일 동안 계셨고요. 어제 퇴원하셨습니다. 또 이선미 집사가 피가 멎질 않아서 또 이머전시로 병원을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수혈 받고 그리고 퇴원을 또 했습니다. 뭐 우리 옛날 교우지만 정봉수 권사님이 방광암 수술을, 방광을 다 드러내는 수술을 했는데 수술 후에 인펙션이 생겼고 또 수술을 잘못했습니다. 소장을 꼬매놓은 거예요. 소장이. 그래가지고 막 뒤틀리고 이래가지고 다시 또 병원에 입원했다가 어제 그저께 퇴원했습니다. 김명중 집사님이 지금 생사의 기로에 있습니다. 생사. 지난주 심방을 갔는데요. 호흡하는 게 너무 힘드시더라고요. 양로원에 계셨는데 호흡하는 게 힘드시더라고요. 그리고 입을 벌린 채로 계시더라고요. 다물질 못하시고 계속 뭔가 입을 막 이렇게 벌리시고 이런 모습, 아주 정말 안타까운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주중에 지금 병원에 이머전시로도 가셨습니다. 말 그대로 생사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죽느냐 사느냐. 여러분, 우리 산돌교회 작은 교회입니다. 소위 말해서 숫자가 많은 사람들이 모인 교회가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작은 교회 안에서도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 교우들 안에서 일어난 일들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게 여러분 그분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정봉수 권사는 저랑 똑같은 친구예요. 동갑이고 이선미 집사는 저보다 어립니다. 이게 나이 든 사람들만의 이야기가 아니고요. 여러분 좀 리얼하게 좀 생각하셔서 한 달밖에 남지 않았다 우리 인생. 가정하시면서 한 달밖에 살지 않은 우리의 인생을 어떤 그 삶의 우선순위, 어떤 원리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질문해 보시고요. 진지하게, 진지하게. 마지막 삶이 중요하다니까요, 여러분. 진짜 말 그대로 well-being, well-aging, well-dying. 여러분, 마지막 삶이 중요해요. 마지막 삶의 모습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 사람의 죽은 날짜로 그 사람을 기억한다니까요. 그 얘기는 뭐냐면 마지막에 잘 죽어야 그 사람의 모습이 남은 후손들에게 만약에 아름다운 모습이었다, 정말 뭔가 좀 다른 죽음이었다라고 하면 그 다른 죽음으로 기억을 한다니까요. 옛날에 여러분 지금은 많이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한 40, 50년 전만 해도, 5, 60년 전만 해도, 100년 전만 해도 그 영어를 쓰는 기독교 국가들, 영어를 쓰는 국가들이 대부분 다 기독교 국가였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 말씀이 파운데이션이 되고요. 그리고 그 문화와 그 가치 속에 늘 그 기독교 정신이 살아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안 그렇죠. 솔직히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 미국도 그렇고, 저 유럽에 있는 뭐 영국도 그렇고, 뭐 호주, 뉴질랜드, 뭐 캐나다 이런 나라들이 사실 뭐 많이 떠났습니다. 그러나 과거에는 영어권, 영어를 쓰는 그런 대부분의 나라들은 대부분 다 기독교 국가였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에게 조사를 했다고 하잖아요. 인생에 있어서 특별히 우리가 쓰는 언어들 가운데 감동을 주는 단어가 뭐냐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여러분 여기 그 질문한 그 질문의 답에 우리 인생을 아, 이런 게 삶의 우선순위구나. 뭘 답했냐면 홈이라고 그랬어요. Home. Home. House가 아닙니다. 홈입니다. 홈. 가정입니다. 여러분 한 달 남았어요, 인생. 여러분의 인생에 마무리를 누가 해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친구들이 해줄 것 같으세요? 여러분 가족들이 여러분들을 거둡니다. 가족들이 거둬요. 왜 우리는 그게 정말 중요한 건데 왜 우리는 그렇게 소홀히 하는지 모르겠어요. 가족이 중요합니다. 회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족의 마더라고 하는 말이 그 영어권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 단어였대요. 마더, 가정의 해잖아요, 해. 가정의. 아내, 해. 가정, 아내, 해. 아내, 해입니다, 해. 마더입니다, 마더. 관계입니다. 가족 사람들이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세 번째가 church였대요. Church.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가 감동을 줬대요. 오늘 우리가 이런 찬송 부르면서 모이기에 힘쓰고 새벽을 깨우고 뭐 하나 될 때이고 말로만 그러지 마시고 나오세요. 나오셔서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교제를 나누고, 여러분 교회가 정말 중요합니다. 예. 교회 안에서 교제를 나누시라고요. 교인들하고 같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시라고요. 우리 안에서 사랑을 나누지 못하면서 나가서 선교하고 전도한다? 여러분 중요한 가치가 뭔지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라고요. 예. Church입니다. Church. Church가 감동을 줬대요. 그리고 교회에서 뭘 얘기를 합니까? Church에서 뭘 얘기를 해요? 네 번째가 heaven이랍니다. Heaven. 하늘나라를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나라를 얘기하잖아요. 천국을 얘기하잖아요. 근데 heaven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영미권 사람들에게, 영어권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 단어. 이 네 가지랍니다. 네 가지. Home, Mother, Church, Heaven. 모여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예. 김명중 집사님 가족들도 이제 갔으면 좋겠다. 어머니 부름 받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기도해달래요. 그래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제 그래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 소망이 있거든요. 갈 때마다 물어봤어요. 집사님, 예수님 그리스도인 거 믿으시냐고. 아유, 목사님 믿습니다. 네. 저 우리 어머님하고 동갑이세요. 네. 소망이 있으면 이제 가는 거지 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으면 이제 하나 연수가 다 찼고, 예, 모든 육신이 연약한 그런 상태가 됐으니까 이제 하나님 앞에 갈 때가 됐으니까 가야죠. 그래서 자식들도 그렇게 기도하려고 전화했더니 주중에, 예, 목사님 그렇게 기도해 주세요. 예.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 소망하며 갈 수 있도록. 여러분 그거 교회가 나누는 것입니다. 교회가 뭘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예, 꿈꾸면서 우리 다 같이 하나님 나라 갑시다. 천국 갑시다. 그거 나누는 거잖아요. 근데 그 heaven이라고 하는 단어가 감동을 줬대잖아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또 죽는 사람들 옆에서 뭘 얘기를 하는지 잘 들어보세요. 죽어가는 사람들이 그때서야 죽을 때 돼서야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뭘 얘기하는지 아세요? 주로 한 세, 네 마디를 이야기 된답니다. 무슨 얘기하는지 아세요? 사랑한다. 이거 죽을 때 하는 단어가 아니라 살아있을 때 하는 얘기예요. 30일 남았다니까 지금 사랑한다는 말 많이 하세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형제를 사랑하고 자매를 사랑하고 애들을 사랑하고 사랑한다고 하는 말 많이 하세요. 그리고 그 삶이 실제가 되도록 사세요. 죽을 때 그냥 한마디 툭 던지고 가지 마시고, 그때서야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두 번째, 고마웠다.
고마웠다. 아들아, 고마웠어. 딸아, 내 딸로 태어나줘서 감사했어. 지금 하시라고. 지금. 죽을 때 하지 말고 지금 감사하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감사하는 말 쓰세요. 감사하는 말. 그때서 하지 마시고. 그리고 미안하다. 미안하다. 죄송하다. 그 다음에 마지막 머리 먼저 하세요. 오늘 말씀입니다. 용서해다오. 그리고 내가 너를 용서한다. 용서한다고 하는 말. 용서한다고 하는 말. 이 네 마디랍니다. 여러분, 주변에 돌아가시는 분들 보시라니까요. 네. 근데 그 단어를 그때 쓰지 말고 평상시에 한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 단어 많이 쓰세요. 네, 단어 많이 쓰시라고. 그리고 또 그 네 단어가 삶이 실제가 되도록 사시라고. 지난 주중에 일어난 우리 교회 안에서, 교우들 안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이머전시를 왔다 갔다 한 사람이 벌써 세 사람, 네 사람이잖아요. 이 작은 교회에서. 이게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고, 우리들 이야기라고. 살아있을 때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미안하다, 용서해다오, 내가 너를 용서한다. 여러분, 용서는요, 예? 용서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말씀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용서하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말씀하셨죠? 얼마나 무섭게 얘기하신 겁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희들 있잖아. 니네들이 사람 잘못 용서하지 않지? 나 너희들 용서 안 해. 나오잖아요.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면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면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신대요. 얼마나 무서운 얘기냐고. 근데 왜 여러분들이 끌어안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용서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자, 우리 한번 세 군데만 찾아봅시다. 빨리. 마가복음 11장입니다. 이게 용서라고 하는 단어가요, 말씀이 예수님께서 맥처럼 얘기하십니다. 하나의 흐름처럼 말씀하셔요. 자, 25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1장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11장 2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기도할 거예요. 좀 이따. 누구에게든지 여러분 기도할 때 누군가가 정말 내가 저 사람은 용서 못해. 아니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용서하시라고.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래잖아요. 용서하래잖아요. 누가복음 17장입니다. 네. 자, 한 군데 더 봅시다. 누가복음 17장. 네.
자, 3절 4절입니다. 우리 한번 또 읽어볼까요? 이게 용서라고 하는 말씀이 하나의 맥처럼 흐른다니까요. 예수님께서 복음서 가운데 여러 번 얘기하시는데요. 여러분, 이거 명령입니다. 17장 3절 4절 같이 읽겠습니다. 17장 3절 4절 누가복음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7번 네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하나님 나라는 용서의 나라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나라는 용서의 나라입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의 모습입니다. 우리 이 교회가 하나님 나라라고 한다면 우리 다 뭐로부터? 죄로부터, 죽음으로부터 용서함을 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의 죄, 모든 그 더럽고 추한 죄들. 그래서 하나님 나라 교회는 용서의 나라고, 교회 용서의 국가입니다. 용서. 그리고 그 용서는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서까지도 드러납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니 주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마지막 십자가 가상칠언 가운데 한마디 하시고 운명하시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왜 우리가 용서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용서를 하지 않고 그 상처, 그 미움 이런 거 갖고 살잖아요. 그것은 그것이 자신을 고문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느 현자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용서한다고 하는 것은 죄수를 석방하는 것이고 그 죄수가 바로 당신이었음을 발견하는 것이다. 용서하는 거, 죄수 석방하는 거예요. 근데 그 죄수가 누구냐? 나라는 거예요. 나, 나, 나. 하나님은요, 예수님은요, 성령님은요, 나를 위해서 용서하라는 얘기예요. 나를 위해서. 말기암 환자들하고 첫 대화를 할 때 많은 의사들이 이런 질문을 던진대요. 용서하셨습니까? 이런 질문을 던진대요. 그러면 대부분의 환자들은 십중팔구 이상한 눈빛으로 의사에게 이렇게 반문한답니다. 아니, 선생님, 제가 암에 걸린 것과 용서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의사는 이렇게 대답한답니다. 인간은 육체와 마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아프면 몸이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자신에게 상처를 주고 스트레스로 스스로를 파괴할 뿐입니다. 여러분, 90% 이상이 다 암의 모든 원인이 대부분 스트레스라잖아요. 그 스트레스의 핵심이 뭡니까? 용서하지 않는 거예요. 용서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끌어안고 계지 마세요. 여러분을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는, 너희들 용서해라. 너를 위해서 하는 얘기야. 한 사람도, 여러분 인생에 한 사람도 각 세우는 사람 없으면 좋겠어요. 폴 마이어라고 하는 기독인이 있습니다. 이분이 용서의 심리학이라고 하는 책을 쓰셨는데요. 이분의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성공의 비밀은 용서였습니다. 용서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성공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불행한 삶을 행복으로 바꿔주는 기적의 힘은 바로 사랑과 용서에 있었습니다. 용서하지 않는 마음은 하나님과의 관계는 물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단절시키고 분노와 증오심 속에 살게 합니다. 용서는 자유, 힘, 건강, 창의성, 하나님과의 관계, 기쁨과 밝은 미래를 약속해 줍니다. 여러분, 바람을 멈출 수 있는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풍차는 만들 수 있습니다. 파도를 멈출 수 있는가? 없습니다. 하지만 배의 돛을 조종할 수는 있습니다. 상처받을 수 있는가? 없습니다. 하지만 용서하는 법을 배울 수는 있습니다. 용서하는 법 배우세요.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배워야 되느냐? 하나님 말씀 속에서 용서할 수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1만 달란트의 비유 이야기입니다. 1만 달란트. 우리 모두가 여기 이 남목사를 비롯해서 여기 앉아있는 우리 한 40, 50명의 우리 성도들 다 모두 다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들이에요. 용서의 근거는 그 말씀에 있습니다. 1만 달란트. 여러분, 현실적으로 액수가 들어오지 않습니까? 이게 120억 불입니다. 한 14조 정도 되는 돈입니다. 엄청난 돈입니다. 트럼프 많이 가졌다고 해도 35억 달러밖에 안 돼요. 120억 불. 14조 정도 되는 엄청난 가치를 가지고 있는 1만 달란트의 이 죄의 값들, 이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았어요. 그런데 우리는 겨우 100데나리온, 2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향해서 목을 잡고 앉아서 그렇게 틀어지고 살고 있으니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건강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는다면 우린 1만 달란트의 엄청난 용서를 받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 그 근거에 의해서 우리가 용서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예, 내가 1만 달란트 탕감받았는데 나한테 겨우 200데나리온 빚진 사람 가지고 목 잡고 그 사람 감옥에다 쳐넣고 나도 감옥에서 같이 살고 있어? 얼마나 어리석은 인생입니까? 두 번째, 우리가 용서의 근거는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바리새인 시몬 집에 가시잖아. 한 죄 많은 여자가 와서 예수님의 향유 붓고 막 이러잖아. 그랬더니 시몬을 부르잖아. 시몬아, 탕감받은 두 사람이 있어. 500데나리온하고 50데나리온. 탕감을 받았다? 누가 더 그 탕감해준 사람을 사랑할까? 당연히 50보다는 10배가 큰 500데나리온이죠. 500데나리온입니다. 여러분, 탕감의 가치가 얼마나 크고 엄청난 것인 것을 깨달은 사람일수록 그는 탕감해준 사람을 더 크게 사랑할 뿐만 아니라 그 사랑에 힘입어서 누군가를 나에게 미안하게 하고 나의 마음을 상처 주고 나에게 어떤 힘든 일을 했던 그 사람을 뭐 할 수 있다? 용서할 수 있다. 1만 달란트 가치의 죄를 탕감받았다는 것을 깨달을 때 누군가에 대한 용서와 사랑은 가능합니다. 주님 앞에서 자신이 죄인이고 주님 앞에서 괴수 죄인의 죄를 탕감받았다는 사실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남의 죄와 실수와 상처에 대해서 우리는 얼마든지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여러분, 나눠드린 교재에도 조지 허버트라고 하는 영국의 성공회 목사님이십니다. 이분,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없는 자는 자신도 건너야 하는 다리를 부수고 있는 것이다. 왜 우리 인생 그렇게 삽니까? 얼마 안 남았습니다. One month, 한 달 남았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가운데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용서라고 하는 측면에서 내가 누군가에게 용서를 받아야 되고, 내가 또 누군가의 사람의 나에게 미안하게 했던, 나를 힘들게 했던 그 사람에 대한 그 용서를 해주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혹시나 여러분들 누군가가 떠오르십니까? 기도합시다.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리고 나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이 시간 아까 나오잖아요. 기도할 때, 너희가 기도할 때 누군가에 대한 혐오가 있다면 그 기도하면서 그 사람 용서해라. 우리 기도합시다.
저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 오늘도 여러분 많이들 나오셨는데요. 새벽에 절대로 여러분 이런 시간들을 가지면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억어하고 속박하고 뭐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 전혀 아닙니다. 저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제가 말하는 이 마음 이전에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 한 번 사는 인생인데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건강하게. 예. 그리고 여러분 기도하세요. 제가 이제 이 30일 동안에 그런 얘기 할 겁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살다가 한순간에 하나님 부름받고 가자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산돌교회 성도들 50 넘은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50 넘었으면 이제 자식들 앉혀놓고 유언하세요. 유언하시라고. 앉혀놓고 나 이렇게 해서 이제 갈 거니까 너희들 예수 잘 믿고 하면서 유언하세요. 재산 있으면 재산 다 얘기하시고 유언하세요. 아, 이 목사님 무슨 얘기? 아니요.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건강하게 살다가 그렇게 해놔야 그렇게 갑자기 우리가 가도 그 아이들에게 이미 얘기해놨기 때문에 허무하게 가지 않는 거예요. 네. 다 얘기하세요. 만약에 안 하셨으면 오늘 애들 불러다 놓고 얘기하세요. 네. 그리고 건강하게 살다가 한 방에 가자고요. 네. 그냥 1년, 2년, 물론 우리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자고요. 그거 놓고서도. 네. 그러면서 여러분 이 시간 오늘 말씀 들으면서 떠오른 사람이 있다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제가 용서하겠습니다. 예, 내려놓겠습니다. 예, 용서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시간을 내서 그 사람하고 그런 시간을 한번 갖겠습니다. 그 형제, 그 자매하고 풀겠습니다. 예. 여러분, 저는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산돌교인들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 여러분 이런 기도는 소리내서 기도하기가 좀 그렇죠. 그죠? 마음속으로 우리 한 2, 3분 정도 떠오르는 분이 있다면 한마디 하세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하는 거예요. 생각으로 하세요. 마음으로. 작은 소리를 해도 좋고요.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한 2, 3분 정도 우리